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아멘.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아멘. 성삼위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비 엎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연약한 양들에게 이 시간도 주님 만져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사랑받는 자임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임을 깊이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으로 12장 1절에서 15절 먼저 읽겠습니다. 교독하시겠어요? 여러분 한 절, 저 한 절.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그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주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사갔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개나 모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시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의리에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에 행하리라 하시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24절 읽겠습니다. 24절 시작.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니라. 아멘. 파키스탄 북부에 살고 있던 소년 나비드는 그 마을의 유명 인사였어요. 그는 시장 한가운데에 뜨거운 돌을 깔아놓고 그 위를 맨발로 걸어 다녔습니다. 놀란 구경꾼들이 소년에게 동전을 던졌어요. 그는 눈 하나 끔짝하지 않고 칼로 자기 팔을 찌르기도 했습니다. 소년의 이야기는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유전학자 제프 우즈 박사는 파키스탄 인근 지역에서 신경질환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그는 현지 의사들로부터 소년 나비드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즈 박사는 나비드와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약속을 며칠 앞두고 나비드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뽐내려고 지붕에서 뛰어내렸다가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그의 나이 14살이었어요. 그러면 나비드가 가진 이 특별한 능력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이 질병의 이름은 선천성 무통각증입니다. 무통각증은 상해를 입거나 병이 걸려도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면 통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통증 갖고 있는 사람들 있죠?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예요. 가령 허리에 통증을 느끼는 사람은 그것은 허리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허리를 잘 관리하라고 뇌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선천성 무통각증을 앓는 사람은 대부분 10대에 사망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통증의 목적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면 영적 무통각증도 있을까요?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영적인 감각이 마비되어서 자신의 영적 상태를 모르는 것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강국으로 부상했어요. 주변국들로부터 조공을 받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다윗은 암몬과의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다윗의 신하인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다윗은 밧세바가 누군지 알면서도 그를 데려와서 동침했습니다. 얼마 후에 밧세바가 임신했습니다. 다윗은 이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급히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불러냈습니다. 우리아의 아이로 둔갑시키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나 이 방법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전쟁터로 돌려보내면서 요압 장군에게 편지 한 통을 써서 보냈어요. 맹렬한 전투에 그 편지는 전투가 벌어질 때 우리아를 맨 앞에 내보내서 맞아 죽게 하라는 것이었어요. 요압은 그 편지대로 했고 우리아는 전사했습니다. 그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밧세바를 데려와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요압을 비롯한 몇 사람은 다윗의 범죄를 알고 있었지만 누가 왕을 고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이야기 한 편을 들려주었어요. 한 성읍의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자에게 한 나그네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자기의 많은 가축을 놔두고 가난한 사람이 가진 단 한 마리의 양을 빼앗아 그 나그네를 대접했습니다. 다윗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었을까요? 우리 함께 5절에서 6절을 읽겠습니다. 5절에서 6절 시작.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아멘. 다윗은 불같이 화를 냈어요. 부자가 너무 괘씸하잖아요. 바로 그때 나단이 다윗에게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다윗은 그동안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그 존재 자체를 기뻐한 사람이에요. 어떤 불이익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먼저였어요. 하나님의 뜻에 자기 자신을 철저히 복종시켰어요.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조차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노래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다윗이 영적 무통각증에 걸렸어요. 그의 영적인 감각이 마비됐어요. 그의 양심이 마비되었어요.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에요. 그는 왕의 권력을 이용하여 간통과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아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다윗이 영적 무통각증에 걸릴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감각은 안전합니까? 혹시 당신도 영적 무통각증에 걸린 건 아니에요? 은혜는 점점 말라가고 열정은 사라진 지 오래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가 된 지 오래지 않습니까? 혹시 당신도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지 않았냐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다윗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다는 건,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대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 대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단은 이 이야기를 통해 영적 무통각증을 치료했을까요? 우리 함께 13절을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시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나단의 비유는 100% 효과가 있었어요. 다윗의 영적인 감각이 살아났습니다. 시편 51편은 이런 표제가 붙어 있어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시편 51편은 다윗이요, 이제 나단 이야기를 하고 떠난 후에 자기 자신의 충격적인 모습을 보고 지은 시예요. 2절입니다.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11절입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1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어떤 변명도 하지 않았어요. 그는 자기의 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갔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죄인에게 원하시는 제물은 상하고 찢긴 마음이라는 거예요. 죄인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온전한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 어떤 걸 원하느냐? 상하고 찢긴 마음, 자기 죄를 아파하는 것, 자기 죄를 미워하는 것, 자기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상하고 찢긴 마음이에요. 죄인이 뭐를 포장하겠어요? 나의 그 모습 그대로 나가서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감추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 자신의 죄를 용서하실 걸 믿었어요. 그분의 용서를 믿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나의 용기와 나의 의지와 나의 행실이 아니에요. 믿음은요, 여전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신앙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믿음은요, 나의 어떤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나아갈 수 있었어요.
아멘.
다윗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은 그의 죄를 용서하셨죠. 물론 죄의 대가는 치러야 합니다. 예배는 여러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우린 찬양하고 기도하고 설교를 또 듣고 봉헌과 축도가 있죠. 그 중에 가운데 위치하는 게 뭐예요? 설교예요. 설교는 시간도 많이 차지하죠. 예배당을 나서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기억하세요? 대부분 설교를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들려주신 말씀이기 때문이죠. 나에게 주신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설교를 어떻게 대하세요? 은혜로운가? 그렇지 않은가? 참신한가? 지루한가? 나에게 적용이 가능한가? 너에게 <laughs> 적용이 가능한가? 그렇지 않겠죠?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할까? 저 말씀을 내가 품을 때 나는 분명히 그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될 거야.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품으세요. 그걸 들고 가십시오. 우리는 오늘 본문이 증언하는 말씀의 능력에 대해 나눠보려고 해요. 말씀의 능력은 뭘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어디에 있다고 말씀하실까? 첫째, 말씀은 나를 살리는 칼이에요. 본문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이 일을 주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나단은 하나님의 심부름으로 다윗을 찾아갔어요. 나단은 뛰어난 설교자이긴 하지만 보통의 설교자처럼 하나님의 심부름꾼일 뿐이에요. 나단은 이야기로 그날의 설교를 시작했어요. 다윗은 자기의 이야기인지도 모르고 흠뻑 빠져들었어요. 다윗은 탐욕스러운 부자에게 불같이 화가 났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지? 나단은 삼시종 칼잡이처럼 그 순간 칼을 뽑아서 다윗의 영적 감각이 찔렀어요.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이 시작된다면 그 시작은 무엇일까요? 회개입니다. 부흥의 규모는 달라요. 1907년 평양 대부흥처럼 대한민국 전체를 흔드는 부흥이 될 수도 있고 한 개인에게 오는 부흥일 수도 있어요. 부흥의 규모와 상관없이 부흥이 시작될 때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을 우리를 깨트리세요. 우리를 찌르십니다. 깨트려요. 그럼 회개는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돌덩이를 깨트렸을 때 그 깨어진 사이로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빛을 비추시니 바로 자기의 비참한 상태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구원하리. 회개는요. 그런데 회개는 우리가 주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도하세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트리시고 우리에게 부흥의 역사를 하시기를. 그럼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 호세아 10장 12절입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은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돼요. 그분 앞에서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말씀의 칼은 우리를 공격하는 칼이 아니에요. 우리의 병든 영혼을 치료하는 칼이에요. 뛰어난 외과 의사는 칼을 잘 사용해요. 그는 칼로 우리 몸에 상처를 입히지만 우리의 병에 우리의 환부를 도려내는 거예요. 치료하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뛰어난 외과 의사에게 들려진 칼과 같아요. 우리의 영적인 감각과 양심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치료할 수 있도록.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내 문제의 해법이에요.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범죄에 대해 징계를 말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낳은 아이가 죽는 거죠. 14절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따라서 일개 백성이 저지른 범죄와는 차원이 달라야 돼요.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결정적으로 가렸어요. 왜요? 대통령이 영광을 가린 것과 그냥 평범한 백성의 영광을 가린 것은 차원이 다르지 않아요? 많이 가진 자는 책임도 무겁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에게 하나님을 모독할 빌미를 제공했어요. 그래서 이를 처리하면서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드러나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감격한다면 그건 전부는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반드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하나님의 공의예요. 죄인을 향한 공의의 심판을 하나님 우리 대신에 예수님께 행하셨어요. 하나님 그렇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아무런 대가 없이, 범죄했는데 아무런 대가 없이 거저 얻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바로 그 일을 믿음으로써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살 길이에요.
네.
에베소 1장 6절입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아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네.
정말 놀라운 건 하나님 주신 그 선물, 그 거저 주시는 선물을 우리가 받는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분이 베푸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는 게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다윗은 불륜으로 낳은 아이가 자기 죄로 죽어갈 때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이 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살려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약속대로 그 아이를 데려가셨죠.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은요, 자리에서 툴툴 일어나 여호와의 전에 가서 예배드렸어요. 경배했어요. 그리고 의연하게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징계를 통해서요, 그분의 공의를 실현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을 위기에서 구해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다윗은 이 징계를 받음으로 인해 이스라엘 왕으로서 다시 백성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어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그 능력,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하시는 이 놀라운 비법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없어요. 믿음은 들어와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죄는 다른 사람이 짓고 왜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희생되어야 합니까? 그런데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하는 이유? 우리 문제 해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셋째, 말씀은 나를 회복시키세요. 회복시켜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러나 위기가 찾아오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그리웠어요.
그러나 그 어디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선지자 사무엘도 죽었어요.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자기가 버리고 자기가 없앤 그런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어요. 왜냐하면 그렇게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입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시대인가요? 그렇지 않죠. 오히려 말씀의 홍수 시대가 <laughs> 아닌가요? 텔레비전을 틀으면 내 설교가 무한히 나올 것이고, 유튜브를 틀으면 여러분의 기호에 맞춰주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설교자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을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홍수에 마실 물 없다는 것 아세요? 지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말씀이 당신을 회복시켰어요? 어떤 말씀을 지금 붙잡고 가고 있습니까? 적어도 이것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당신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의 마음을 열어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당신을 초청했으니까 당신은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어떻게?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는 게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까? 기대해야죠. 오늘 하나님은 어떤 말씀으로 나를 찌를까? 어떤 말씀으로 내 문제를 해법을 제공하실까? 어떤 말씀으로 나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실까? 겸손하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게 주신다는 마음으로 들어야 되죠. 당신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구원하신 분이 당신을 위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당신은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정신을 바짝 차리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을 살려내실 것입니다.
아멘.
당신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24절, 25절 읽겠어요. 24절, 25절. 24절, 25절 시작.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하나님은 다윗을 징계하셨는데 그 징계 그분의 놀라운 사랑이 있어요.
24절 상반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동안 밧세바는 누구였죠? 우리아의 아내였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요, 다윗은 이 징계, 둘 사이에 난 아이를 데려가시는 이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에게요, 네, 밧세바를 우리아의 아내에서 다윗의 아내로 바꾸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둘 사이를 인정해 주신 것이죠. 그동안 우리아로 아내로 부르실 때, 하나님이 밧세바를 우리아의 아내로 부르실 때 다윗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자기의 범죄를 그대로 드러내는 거예요. 아니야, 이건 너의 아내가 아니야. 그러나 징계를 받은 후에는 다윗의 아내라고 불러주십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들의 사이를 인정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게 놀랍게도 죄에 대한 징계였어요. 그 계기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심판하신 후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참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왜요? 나는 미워서 보고 싶지도 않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다윗의 아내가 된 밧세바가 아들을 낳는데 그가 솔로몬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이번에 나단 선지자의 마음은 얼마나 가벼웠을까? 아마 달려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또 다른 이름을 주셨어요. 그 이름은 여디디아입니다. 여디디아는 하나님 여호와께 사랑을 받는 자라는 뜻이에요. 다윗에게 행한 하나님의 말씀은 징계로 시작했어요. 결국 문제를 해결하고 그를 새롭게 하는 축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사랑스럽게 불러주신 <laughs> 이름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이미 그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보실 때 그 어떤 것으로도, 이 세상 무엇으로도, 아니 온 세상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어요. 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어요. 그러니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세상에 내팽개치고 우습게 알더라도 여러분 가슴에 품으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그 끊을 수 없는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세요. 우리를 위해서.
그 말씀은 날카로운 칼이 되어 우리를 살리고, 그 말씀은 내 꼭 맞는 열쇠가 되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가뭄의 탄비가 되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신이 말씀을 사모한다면, 선포된 말씀을 당신의 것으로 받는다면, 그 말씀을 계속 붙잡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그것이 징계일지라도 당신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아멘.
당신을 살려내고 당신을 일으켜 세워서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세상이 당신을 이길 수 없는, 세상을 이기는 당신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대기하세요. 설레임으로, 두려움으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십시오. 에베소서 1장 16절, 5장 16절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서 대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저 깊은 샘이 봉해져 있습니까? 터뜨리소서. 그리하여 끝없는 생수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 예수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기준대로 삼아 살고 살아있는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내주 인도하심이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잠잠히 기다리며 대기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서울 평강교회 위해, 저들의 가정과 일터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